왕궁에 와보니까 여러 가지가 바깥에서 본 거하고는 좀 달라.
사육신이랑 생육신은 신하들.
지금 이제 그 신하들 중에서 정말 이제 충신이라고 말할 때는 그 임금을 끝까지 잘 보살펴야 되는데 만약에 누가 반역을 한다. 그러면 임금이 위험해 안 위험해? 위험하지. 그러니까 임금을 끝까지 지켜야 되고 그리고 또 누가 임금 자리를 빼앗아서 내가 임금이다 라고 하면 그 사람한테 충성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때는 안 해야 돼.
아니.
그래서 나는 두 임금을 섬길 수 없어요. 해서 강력하게 그 이야기를 해서 나는 벼슬도 안 하고 또 그 잘못된 정권에는 그렇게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해서 죽더라도 못하겠습니다. 해서 그 대표적인 분들이 사육신과 생육신인데 사육신은 죽었겠어, 예, 죽어서도 그 두 임금을 섬기지 않다고 해서
죽어. 단종, 자기 왕은 단종뿐이다라고 말.
세조가 이제 찬탈을 하니까 그걸 반대했지. 그래서 죽게 됐고 또 생육신들은
차는 그냥 죽을 차야.
그렇지 사가 몸, 생은
생은, 어, 살았다는 그 생이야, 생.
그렇지 살생 그렇지 사와 생만 다르지만은 다 어떤 사람이다 공통점은 충신이란 말이야. 지금 이야기한 세조가 왕권을 찬탈했다 그래. 왕권을 뺏은 거야. 단종을 거의 꼴등없이로 앉혀놓고 그리고 나중에는 스스로 왕이 됐지.
음,
그러니까 신하들이 우리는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부정한 그런 행위는
다른 군사들은 다 세조의 편만 들어.
그렇지. 많은 사람들은 그런데 세조에게 아부를 해서 벼슬자리도 없고 또 그 충신들을 죽이는데도 가담을 했지.
생일, 생, 생일씨는 죽이진 않지만, 벼슬에서 다 쫓겨난.
다 쫓겨나고 쫓겨나서 어디로 갔냐면 저 지방이나 또 막 깊은 산속으로 그걸 뭐라고 하냐면 보냈는데 유배라 그래. 유배. 저 멀리 보내버렸어. 왜냐하면 반대를 하니까 위험한 인물들이다. 저들을 멀리 하라 해서 멀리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그 100명의 인들 중에 누구 나오죠?
착하게.
그
목민심서, 응, 그 정약용도 유배됐어.
정약용.
어디로 유배됐냐면 저 아래 강진, 전라남도 저 강진이라는데 거기까지 보냈어.
왜 뭔,
멀리 유배된 거야 거기도.
왜 정약용은 왜 또 유배가 돼?
거기는 이제 아까 한참 뒤로 내려왔는데 거기도 또 그 왕이 반대하는 세력들을 또 멀리 유배 보냈어. 그러니까 주로 그 충신들이 많이 유배를 되는 거야. 나쁜 왕들이 들어서서 반대를 하면 저 먼 곳으로 보내. 그걸 귀향이라고도 하고 유배라고도 해. 같은 말이야. 멀리서 보내버린다. 귀향은 스스로 자기 고향으로도 가는데 유배는 전혀 다른데 제주도로도 보는 경우도 있어. 또는 저 강원도 원주 이런 데는 완전히 산골이거든. 그런 데서 다시 못 나오게끔 치악산 이런 데로도 보내고.
어,
신라에게 마의태자가 들어가는 게 치악산이지.
말 되죠?
예, 신라의 마지막 그 왕의 태자가 마의태자인데 나라가 망하니까 그로 들어가서 원주 치악산.
그냥 신라? 통일신라야 그냥 신라야.
신라가 망했다는 건 통일신라겠지. 신라는 통일을 했으니까. 예, 통일신라의 마지막 이 태자 이름이 마의태자야.
나중에
그분은 이제 스스로 그 먼 이 궁궐하고 아주 먼 지역에 있는 그 산골 쪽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어, 어,
거기 살다가 나이 들어서.
그렇게 유배를 되면 다시는 여기 올라오기 힘들어. 그래서 그리고 유배지를 떠나면 안 돼. 그 왕이 그 하명을 해. 그렇게 하면은 그 지역을 떠나면 안 되니까 그 지역에 살면서 이제 그렇게 글 공부를 한다든지 또는 그 지역의 향토 문화를 연구를 한다든지 이렇게. 그래서 정약용 그 선생이 쓴 글이 유배지에서 쓴 글이 목민 심서를 썼고 그 외에도 또 그 여러 가지를 썼어. 과학적으로 그 연구도 하고 해가지고 책을 여러 가지 쓰게 되고 시도 쓰고 이렇게 해서 유배 생활을 하는 거야.
왜 가방.
그다음에.